그런 거 딱 줬을 때, 어? 왜 이걸 나한테? <laughs> 이거 지금 사귀는 사이에서 심쿵 포인트예요?
아니요?
그냥 관심 없던 남자들이
어, 관심이 가는 거. 센스, 자상한 태도, 어, 다정한 거.
센스. 약간 다정한 거? 그러니까 내 편 들어주거나 약간 그럴 때?
원래 내 편 들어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.
편이 있어야 돼요.
아, 난 의외로 막 나를 혼낼 때 있잖아. 보통은 지적할 게 아닌데 남들은 그냥 지나간 걸 캐치해서 너 이거는 네가 잘못한 거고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야 뭐 할 수 있어. 이랬을 때 이것 봐라.
어, 나 너무 싫을 것 같은데.
저도 <laughs> 좀 그러면 혼나는 기분이어서 약간 어, 나한테 관심이 오히려 없나? 약간
저는 막
이게 나도 모르게 하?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지.
고쳐지는.
어, 막 노력하게 되고.
어, 의외로 말 잘 들으시는 편이네요.
나 말 진, 의외로가 아니라 나 진짜 말 잘, 아니, 그러니까 생긴 거는 말 안 듣게 생겼잖아.
어,
나 어렸을 때도 말 진짜 잘 들어.
다리가 너무 야해.
착한 어린이.
어,
그리고 진짜 막 나는 꾸준히 챙겨줄 때.
한결같이.
어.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어떻게 캐치를 했는지 딱딱 알아서 내가 필요한 시간에 적재적소에 만약에 세네 시에 갑자기 초콜릿을 준다든지 그런 것들.
그 역시 먹을 거, 그냥 소소한 거 막,
먹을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.
진짜 막 이걸 왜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. 껌이라든지 뭐 사탕,
아,
아, 그래서 아까 비타민.
비타민 이런 거 있잖아요. 진짜 천 원, 천 원 이하인데 그냥 서로 부담 없는 그런 거
그래서 주시면서
어, 그치.
있잖아요. 그런 거 딱 줬을 때, 어?
음,
왜 이걸 나한테?
버린 거야.
그러니까 이게 뭐 이성적 호감이 있다 없든 간에 그냥 좋은 것 같아요.
모두에게 줬을 때도 포함이에요?
어, 그래도 좋아요.
<laughs> 그냥 먹을 게 좀.
아씨. <laughs> 아니, 그냥 좋은 사람인 거잖아요.
노력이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
그리고 학교 다닐 때 생각하면 추울 때 갑자기 옷 벗어줬을 때인 것 같아. 그때 막 온풍기 아래 도란도란 모아, 모여 앉아 있는데
왜 내 주변에는 막 자기만 이렇게 일했던 사람들이 밖에 없지?
저도요. <laughs> 그런 걸 해준 사람이 없는데.
그 뭐지? 교복 자켓 벗어서 다리에 덮어준다든지 이렇게 이것 봐라 <laughs> 이러고.
좀 인기가 많으셨네요.
나 주변에 남자 사람 친구들이 되게 많았거든.
어,
되게 매너가 좋으셨네요.
그랬지. 그럼 뭐해? 애 잘 낳고 잘 먹고 잘 살겠지.
그리고 칭찬해주는 사람. 나를, 그 장점을 알아봐주고, 그걸 계속 칭찬해주는
그러니까 아까 내가
어, 그럴 수 있다.
사람들.
혼난다는 거랑 같은 포인트야.
어,
남들은 모르는 걸 알아내서 나한테 어쨌든 나한테 관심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알게 된 거잖아.
음,
진짜 남들은 못 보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사람을 봤을 때, 어, 이 사람?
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람이 그만큼 관심을 가지고 나를 지켜봤기 때문에 안 거잖아.
그쵸.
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계속 보고 있구나, 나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 감정이 이제 막, 물론 나도 그 사람이 나쁘지 않다는 전제하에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거지.
음.
네.
저는 또 되게 기본적인 건데 별거 아닌 건데 먼저 인사하는 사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 어디서든 그냥 왜 인사 사람들 별로 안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. 근데 그냥 습관적으로라도 안녕하세요라고 하는 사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난데?
밝은 목소리로.
나네?
근데 그 안녕하세요가 진짜 중독적인 게 계속 하다가 한 번 안 하면 어, 왜 안 하지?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
어,
그 어른들한테 잘할 때.
어른들, 뭐 애기들, 동물.
그럼 호감을 살려면 일단 주머니에 그 초콜릿 하나씩 넣어 다니면서 <laughs> 안녕하세요 하고
아,
뭐라도 먹을 걸 넣어서.
다니고 그래야겠네. 계속 지켜보고.
근데 초콜릿 좋아하면 치아가 썩었을 수 있어.
그러면 어디 와야 돼? 강남역 일 번 출구 십칠 층.